안녕하세요. 낙엽이슬 이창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윈도우7 강좌를 할 건데요. 윈도우7의 정품 확인과 정품 인증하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파일 탐색기를 누릅니다. 내 컴퓨터의 마우스를 가져갑니다. 우클릭을 하고 속성을 누릅니다. 컴퓨터의 간단한 정보와 함께 아랫부분에 정품 인증 기간이 3일 남았습니다 하는 메시지가 떠 있습니다. 정품 인증이 되어 있는 컴퓨터면은 정품 인증을 받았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만약에 제품키가 입력되지 않아서 정품 인증이 되지 않았다면은 제품키 변경을 누릅니다. 윈도우 정품 인증 창이 뜨면 제품키 입력란에 윈도우7 제품키, 즉 시리얼 번호를 입력합니다. 메이커 제품의 경우 케이스에 시리얼 번호가 붙어 있거나 아니면 시리얼 번호가 자동 입력되어서 자동으로 인증을 해주기도 합니다. 다음 단추를 누릅니다. 정품 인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품 인증이 완료되면 정품 인증을 받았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닫기를 누릅니다. 아랫부분에 정품 인증이 3일 남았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윈도우에 대한 정품 인증을 받았습니다 라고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윈도우7 정품 인증을 마쳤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낙엽이슬 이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